이상한 일들. 그 첫. 일터에 나가는 날이면 한 가지 사소한 신경이 쓰이는데 궁전 유리가 어는 것이다. 이를 두고 뿌리면 아무리 추워도 유리가 얼지 않는 게 있으면 좋겠다 라고 생각했는데, 이 사실과 연관지어 인터넷에서 검색한 적 없으나 그런 상품이 세상이 벌써 존재하고 있다는 가정도 놓치지 않는다. 왜냐하면 누군가 나와 같은 생각을 했을 것이고 그걸 세상에 내놓게 된 계기가 되었을 수 있기 때문이다. 하여 다음에 PC방에 가면 그런 게 있는지 검색할 생각이다. 며칠 전 늘 같은 자리에 궁전을 어김없이 세우고 신문지 몇 장을 와이퍼에 끼워두었다. 다음날 아침 어김없이 서리가 눈처럼 내렸다. 딱딱하게 굳은 길을 내려가 궁전이 보이는데 뒤 유리창이 꽁꽁 얼었다. 산기슭으로 향한 조수석 유리가 그나마 덜하고 앞유리도 마찬가지다. 신문지를 걷어낸 자리만 성에가 끼지 않았다. 운전석에 올라 시동을 걸고 얼지 않은 틈으로 앞을 보는데 좁아서 당장 운행하기가 어렵다. 앞유리가 녹을 때까지 기다리며 대충 성에를 걷어냈다. 더 큰 걸 다음에는 덮어두어야겠어 생각했다. 그날 이후 전국에 올겨울 들어 가장 춥다고 하며 최저 기록이 연일 깨졌다. 경북에서 이번 기록의 선두주자가 의성으로 영하 11.8도까지 내려갔다. 겨울답게 기온이 뚝 떨어진 날 내 건강도 떨어졌다. 맑은 콧물이 줄줄 흐르는 증상이 발발하였고 이렇듯 심한 건 오랜만이다. 약물 몇 잔 마시면 금방 나을 거야 라고 대수롭지 않게 여겼으나 그렇지 않았다. 어제 일 마칠 즈음에 비해당에 가야 한다는 생각했다. 비운 사이 이번 추위에 문제가 없는지 점검하려는 것과 콧물을 동반한 목감기 증상으로 내려앉은 몸을 뜨끈하게 지지며 땀을 내겠다는 뜻이다. 궁전을 세우고 지난번처럼 신문지를 몇 장 앞유리에 덮고 굴림방에 둔 물건을 배낭에 옮겨 담아 산길을 오르려 할 때 뭔가 보았다. 그끄저께까지 없던 것이다. 종이 상자를 옆으로 길게 펼쳐었던 것이었다. 본 순간 그것의 용도를 바로 찾았다. 앞유리 가리기에 딱 맞는데 높이와 길이 모두 맞춘 것 같다.
희죽거리고 나서 누구일까? 생각했다. 이걸 둔 사람이 궁금했다. 내 눈에 잘 띄는 거기에 누가 버린 것이라고 생각이 들지 않는다. 그보단 며칠 전 어설프게 생활신문지 몇 장 덮은 걸 보고는 누군가 정성스럽게 몰래 갖다 두었다고 생각한다. 그리고 그 누군가가 한 사람이 아닌 둘이란 생각에까지 미쳤다. 이따금 일 마치고 마을 어귀에 접어들면 어두컴컴한 길을 전등도 없이 부부가 다정하게 손을 잡고 초저녁 밤 걷기 운동을 하는 걸 보았다. 그들이 운동하는 시간이 거의 일정한 것도 알았다. 내 생각이 맞단 가정하여 그 부부에게 감사하다. 그들 마루에서 커피를 먹으며 현관문을 열지 않았다. 찬 공기가 들어오는 걸 막기 위함인데 이로 말미암아 한여름 활짝 열고 내다볼 때에 비하면 답답하다. 숙소에서 가져온 때가 잔뜩 말라붙은 네모난 냄비를 뻣뻣한 수세미로 닦아 새 것처럼 하고 유쾌한 남자에게서 얻은 김치통도 씻는 등 설거지하느라 부산을 떨었다. 그리고 나니 매일 같은 시간대에 뒷간에 갈 시간이 되었다. 달이 훤하고 하늘에 별이 많다. 플래시에 비친 서리가 반사되어 땅에도 별이 있단 양 반짝인다. 바람이 잠잠할 뿐 매우 차다. 이는 올 들어 오늘까지는 이 새벽이 가장 춥다는 것이다. 전날 마당과 뜰을 서성거리며 딱히 할 일이 없는데도 시간을 보내던 때와 달리 불이 나게 집안에 들어갔다. 따뜻한 커피를 한 잔 더 먹고자 주전자에 물을 채우려고 주방에 가서 물꼭지를 위로 올렸다. 방울방울 물이 떨어지더니 이내 나오지 않는다. 이거 왜 이래? 얼른 욕실 물꼭지도 틀어보았다. 마찬가지로 물이 나오지 않고 좀 뻑뻑하다. 물꼭지가 언 건 정확하게 오전 6시 17분이다. 뒷간에서 보낸 시간은 겨우 3분쯤이고 설거지를 할 때 시각이 6시 좀 넘었으므로 채 10분여 사이에 벌어진 일로 황당하기 이를 데 없다. 안에서 물을 쓸 수 있는 두 물꼭지가 그 사이 꽁꽁 얼어버렸다. 그끄저께 비올 때 이번 추위에 대비하여 주방 물꼭지에서 물이 졸졸 나오게 해두었다. 간밤 내내 약하게 난방을 했고 난로를 몇 차례 가동하여 실내 온도를 적정 유지했다. 설거지할 때 주방 바닥이 약간 따뜻한 걸 느꼈고 물이 잘 나오기에 그 후 대책을 세우지 않고 꽉 잠근 게 화근이다.
일 나갈 때 지난번처럼 졸졸 물이 나오게 하려고 한 생각보다 오늘 여기가 얼마나 춥기에 그 짧은 시간에 물이 얼었는지 생각할수록 이상하다. 언 물꼭지가 날씨가 풀리면 바로 녹을지 더 오래갈지 생각한들 아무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보다 지금은 일 나갈 준비가 급선무다. 라면 끓일 물마저 없기에 아침을 거르고 숙소에 좀 일찍 가서 거기서 해결해야 할 것 같다. 한 걱정이 앞서는 게 따뜻하게 보낸 여기가 이 지경인데 거기에 물통이 얼었을 소지가 다분하다. 비닐을 두르고 겉에 겨울 점퍼를 덮었는데 가봐야 안다. 만약을 위해 작은 통에 받은 물은 아이스박스 안에 넣어두었으므로 그걸로 끼니를 해결하면 된다. 아이스박스 안에 넣은 물통은 지난해 길게 이어진 한겨울 추위에 얼지 않았었기 때문이다. 일단은 일터에 오르기 전 숙소부터 가야 한다. 거기서 이런저런 걸 챙겨 초소에 올라 이 아침에 황당하고 이상한 일에 대해 되짚어보며 대책을 세워야 할 것 같다. 정오를 막 넘겼을 때 샘물을 판 황 사장이 전화해서 겨울이면 기온이 뚝 떨어지는 의성에서 지하수가 어는 난감한 문제에 대해 말했다. 모터 실을 가능하면 많이 덮고 겉에 비닐을 덮어 끝자락을 땅에 묻어야 하고 물탱크도 같은 방법을 취하면 좋다는 요지였다. 그에게 속이지 않고 오늘 아침 그 짧은 시간에 실내 물이 언 걸 말했더니 모터가 터졌을 가능성이 있다 라고 하니 더 걱정이 된다. 지하수 개발이 전문인 그도 한 번은 며칠 비운 사이 언 적이 있어 이듬해 늦은 3월까지 물을 쓰지 못한 적이 있다고 한다. 이 아침에 이상한 일은 이미 벌어졌다. 주방과 욕실에 물이 나오지 않는 걸 확인하고 여기 왔다. 일하면서도 내내 그 이상한 일과 그 후가 걱정이다. 내일부터 이번 추위가 풀린다고 하니 비해당이 있는 의성 안평도 예외가 아닐 것이다. 기온이 올라간다고 해도 이미 얼어버린 지하수 시설이 바로 녹을 것이라고는 기대할 수 없다. 그랬으면 하고 바랄 뿐이다. 그리하여 다시 물이 나오면 그 후는 매일 출근하든지 황 사장 말에 따라 물탱크와 모터 실을 덮고 또 덮고 물꼭지에서 샘물이 졸졸 아닌 줄줄 흐르도록 주방과 욕실 모두 틀어놓을 것이다. 또한 기온이 떨어지는 날씨 정보를 접하면 실내에서 물을 쓰고 꼭 틀어막는 버릇을 고쳐야 한다. 지금 내가 있는 일터 매산 꼭대기의 고도가 약 495. 여기서 비해당에 가려면 고개를 한참 내려간 다음 평지 길이 이어진다. 그런 의성이 경북에서는 물론 전국의 추운 곳에 들어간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기억에 새길 필요가 있는 것 같다. 2011년 12월 17일.
글, 모든 것으로부터 자유인, muhak. 낭독, 글 읽어주는 강지식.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